네, 반갑습니다. 백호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 실전 매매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상담 종목 추천, 리딩방 운영하지 않습니다. 카카오톡으로 개인 상담하지 않습니다. 전부 사칭 계정이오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장 개시했습니다.
네, 장 시작하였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포스코 디엑스입니다. 네, 추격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네, 강력하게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스물아홉 주 만 칠천이백 원에 네, 매수하였습니다. 네, 매수세 네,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육천 주, 이천 주, 이천 주, 이천 주, 또 이천 주, 네, 또 이천 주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네, 매도로 네, 조금 윗꼬리를 만들고 눌러주고 있습니다. 매수세와 매도세가 강력하게 부딪히고 있습니다. 현재 플러스 영 점 일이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대략 한 일 퍼센트 수익 나는 지점에 매도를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천 주, 이천 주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시 이천이백 주 매도, 네, 다시 매수세, 매수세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네, 현재 영 점 이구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네, 음봉, 네, 매도세에 조금 눌러주고 있습니다. 네, 매도세 계속, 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어, 본전까지 밀렸습니다. 네, 매수세, 네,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체결이 될 것 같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전부 체결되었습니다. 플러스 영 점 칠 퍼센트 수익 내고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종목은 포스코 디엑스, 네, 두 번째 진입입니다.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아까 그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 보고 네, 눌림목 진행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스물아홉 주 만 칠천이백팔십 원에 매수하였습니다. 네, 전고점 바로 밑에 사 점 육이 퍼센트 지점에 전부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저 빨간 게 빨간 네모칸이 전고점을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네, 매수세, 네. 네, 매수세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상승 중에 있습니다. 영 점 일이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네, 잠깐 여기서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강하게 눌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매수세와 매도세가 강력하게 부-, 네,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사 분 십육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매도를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대략 일 퍼센트 조금 못된 지점에 네, 매도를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네, 매수세 강력하게, 네, 매수세와 매도세가, 네, 매수세 조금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네, 매수세 삼천 주, 또 삼천, 삼천이백 주, 네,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전고점 아까 밑에 걸어놨는데, 네, 밑에 밑으로 가격을 조정을 했습니다. 네, 네, 아, 네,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영 점 오이 퍼센트 수익 내고 전부 마무리되었습니다. 어, 매도세가 조금 조금 눌러서서 전고점을 돌파를 못할 것 같아서 좀 낮췄었는데, 네, 무사히 잘 매도되었네요. 네, 포스코 디엑스 세 번째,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열일곱 주, 네, 매수하였습니다. 만 칠천사백칠십 원에 열일곱 주 보유 중에 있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육 분 오십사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매수세, 네, 매수세 삼천육백 주, 네, 매도 삼천 주, 매수 삼천 주, 매도 이천 주. 네, 윗꼬리를 만들고 조금 주춤하는 것 같아서, 네, 매도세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꼭대기인 건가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인가? 꼭대기인 것 같습니다. 네, 매도세가 나오면, 네, 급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매수세 다행히 좀 받쳐 올리고, 받쳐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 영 점 일 퍼센트 마이너스 중에 있습니다. 네, 십자 도치가 나왔고요. 네, 삼천 주 매도 약 일 퍼센트 되는 지점에 전부 매도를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수세 네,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현재 영 점 사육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네, 전 고점 네, 터치하고 있습니다. 네, 전 고점에서 밀리고 윗꼬리를 만들고 네, 매도세에 밀리고 있습니다. 네, 윗꼬리를 좀 길게 만들고 있습니다. 디마크 고가 터치하고 밀렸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전부 매도했습니다. 영 점 일이 퍼센트 수익 내고 네, 정리하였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포스코 디엑스입니다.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스물여덟 주 만 칠천삼백구십 원에 매수하였습니다. 네, 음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와서 양봉으로 전환돼서 반등하는 걸 보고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네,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까지 밀려 있습니다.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매수세와 매도세가 네, 매수세 삼천 주 네, 매수 들어왔습니다. 네, 매도세에 밀리고 있습니다. 삼천 주, 이천 주, 삼천 주, 이천 주. 네, 저 예상과 다르게 양봉, 양봉 이래 계단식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양봉 다음에 음봉이 바로 내려 주저앉히고 있습니다. 네, 마이너스 영 점 육구 퍼센트까지 네, 밀려 영 점 팔 퍼센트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네, 전혀 예상한 밖으로 움직여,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피봇 일 차 저항선을 터치하고 있습니다. 네, 저항선이 뚫려버렸습니다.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밀렸습니다. 네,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조금 흘렀습니다. 아홉 시 삼, 아홉 시 사십이 분 사십팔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일 점 삼이 퍼센트 네, 마이너스 중에 있습니다.
네, 추가 매수를 네, 열 주를 네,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열 주 추가 매수하여서 현재 서른여덟 주 보유 중에 만 칠천삼백사십삼 원에 보유 중에 있습니다. 네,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췄습니다. 네, 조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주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반등을 할지 계속 눌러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수세 삼천 주, 네, 바로 매도 이천육백 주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현재 마이너스 영 점 구삼 퍼센트. 네, 다시 조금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홉 시 사십구 분 오십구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물타기를 했지만 계속 에, 매도세에 밀려서 마이너스 일 점 이이 퍼센트까지 밀렸습니다. 그리고 더 매도세에 눌러주고 있습니다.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네. 네, 마이너스 어, 매도세 이천오백 주, 삼천칠백 주, 네, 매도세 다시 이천 주, 삼천 주, 어, 만 삼천 주, 아, 네, 전량 매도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계속 너무 빠지길래 마이너스 일 점 칠사 퍼센트 손실 보고 일단 마무리 정리하였습니다. 네. 네, 앞에 세 번에 매매했는 거를 한 번에 돌려버렸습니다. 네. 포스코 디엑스, 어, 다섯 번째 도전입니다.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아까 장대 음봉으로 눌려주고 다시 반등을 하길래 네, 매수 들어갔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열일곱 주 만 육천구백팔십 원에 네, 반등하는 거 보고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네, 열일곱 주, 어, 네, 열일곱 주, 네, 추가 더 매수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서른네 주 보유 중에 있습니다. 평균 단가 만 칠천 원에 서른네 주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일 분 오십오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에, 조금 윗꼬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다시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매도세 이천 주, 이천칠백 주 다시 밀릴지, 오늘 계속 여기서 또 밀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밀렸습니다.
네, 현재 다섯 번째 진입인데 세 번 이기고 한 번 크게 지고, 네, 다섯 번째 지금 포스코 디엑스 도전 중에 있습니다. 네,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아홉 시 오십팔 분 삼십팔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행히 반등을 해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대략 한 일 퍼센트 되는 지점에 서른네 주 전량 매도를 걸어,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네, 매수가, 매도가 체결되는지 잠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 팔천 주, 만 구천 주, 네, 강력하게 네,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현재 영 점 오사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네, 약간 윗꼬리를 만들고 네, 조금 눌러주고 있습니다. 네, 현재 영 점 칠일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네, 매도가 체결이 되기 직전입니다. 네, 서른네 주 전부 매도 체결, 네, 전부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플러스 영 점 칠일 퍼센트 수익 내고, 네, 조금, 어, 손실을, 네, 복구하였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디알텍입니다. 네, 디알텍. 네, 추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네, 흐름이 좋아 보여서 네, 팔십 주 삼천칠백사십오 원에 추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수세 만주, 만칠천 주, 육천 주, 네, 약 한 일 퍼센트 조금 넘는 지점에 전부 팔십 주 매도 걸어놨습니다. 삼천칠백사십오 원 평균 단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금 소강 상태. 아, 네, 매수세 강하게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조금 매도세와 매수세에 강한 힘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네, 전 고점에 도달해서 네, 매도세에 조금 밀리고 있습니다. 다시 매수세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네, 현재 영 점 영구, 네, 거의 본전 중에 있습니다. 매도세의 음봉이 조금 네, 눌러주고 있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밀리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일 퍼센트 정도 되는 지점에 전부 팔십 주 매도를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네, 장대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네, 아까 추격 매매 하늘 천장까지 올라갈 것처럼 강력하게 밀어 올리더니 금방 제가 사고 나니 네, 그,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다시 이렇게 밀릴지, 어, 네, 강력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전부 매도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영 점 칠일 퍼센트 수익 내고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제가 계산한 대로 약 일 퍼센트 정도 수익 내고 정리하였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디알텍, 디알텍 두 번째 진입입니다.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올라가다가 눌러주길래 네, 칠십구 주 삼천칠백사십 원에 네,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조금 눌러줬다가 다시 반등하기를 기대하면서 눌림목 매매로 네, 매수하였습니다. 칠십구 주 삼천칠백사십 원에 보유 중에 있습니다. 네, 전 고점 바로 밑에 네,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현재 한 일 점 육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내는 지점에 전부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턴 되었고요. 네, 음봉, 양봉. 네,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열 시 이십일 분 십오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만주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 조금 눌러주는 것 같았는데 다시 반등을 해서 네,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수익 중에 있습니다. 영 점 사사. 네, 계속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네, 약 일 점 오 퍼센트, 대략 한 일 점 오 퍼센트 되는 지점에 수익 나는 지점에 칠십구 주 전부 매도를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네, 별 무리 없이 네, 매도가, 아, 네, 전부 매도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 점 이사 퍼센트. 네, 가볍게 수익 내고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디알텍 세 번째 진입입니다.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네, 올라가다가 잠깐 주춤할 때 바로 매수 들어갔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백삼십일 주 삼만, 아니, 삼천팔백삼십 원에 매수 들어갔습니다. 브이아이가 보여서 브이아이 바로 밑에, 예, 턱 밑에 매도를 전부 걸어놨습니다. 브이아이를 찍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백삼십일 주 매수 들어갔습니다. 삼천팔백삼십 원에. 네, 브이아이를 찍는지 잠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간 게 전 고점입니다. 그 약간 주황색이 브이아이고, 네, 강력하게 매수세가 저렇게 많이 들어왔는데도 브이아이 한 번에 못 올라가네요. 네, 브이아이 밑에 사만 오천 주, 이만 오천 주, 네, 벽을 쌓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조금 흘렀습니다. 열 시 이십사 분 이십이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브이아이 밑에 밑에 사만 칠천 주, 삼만 이천 주, 어, 요거를 잡아먹어야 브이아이 들어가는데 브이아이 아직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만 주, 육천 주 매수세, 네, 체결이, 아, 네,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어, 계속 벽을 쌓고 있습니다. 네, 평균 매도 단가를 좀 낮췄습니다. 한 칸 더 낮췄습니다. 네, 낮췄는데 저게 체결이 돼야 되는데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평균 매도 단가를 또 두 칸 더 낮췄습니다. 대략 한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되는 지점에 매도를 걸어놨는데, 어, 이것도 체결이 안 되네요. 네, 미, 네, 체결이 되는데, 네, 전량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영 점 이구 퍼센트 수익 내고, 네, 거의 본전에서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신스틸입니다. 네, 신스틸, 네, 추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칠 초의 매매가 끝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매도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일 점 팔 퍼센트 칠 초 스캘핑을 보셨습니다. 네, 오늘 매매한 리스트들입니다. 네, 포스코 디엑스 아까 물타기까지 했는데 계속 밀려서 박살난 거 한 개 말고는 네, 전부 네, 수익이 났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스코어는 팔 승 일 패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